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SY 스틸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SYST 때 오늘 상한가를 드디어 기록했습니다. 먼저 진심으로 밑바닥권에서 잘 잡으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이렇게 날아갈 수 밖에 없었다. 왜? 신규주 쪽으로 최근에 바람이 계속해서 계속 불었는데 바닥권을 계속 쓸어 모으면서 추가적인 매수세 계속 들어오고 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좀 심상찮아가지고 저희 텔레그램 방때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SYST 때좀 주목해보시라 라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상한가까지 어마어마 터치해줬네요. 물론 저는 기본적으로 15% 이상이면 적당히 정리하라고 다 말씀드립니다. 자, SYST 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너무나 좋은 지점이었다. 바닥권에서 이러한 상승. 더구나 신규주의 최근에 바람 너무나 좋지 않았습니까? 플러스, 이렇게 쉽게 한 방에 상한가까지 모수 있었던 이유, 유통 비율이죠. 어, 유통 비율이 26%밖에 안 됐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는 건데, 자, 오늘 이렇게 신규주 바람 불어서 같이 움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직전에 움직인 에이징 랜드 또한 역시 상한가 터치. 한번 해주고 나서 살짝 풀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DS 단서 어떻습니까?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죠. 무려 50만원까지 터치를 해줬다. 얼마짜리가? 불과 10만원짜리가 무려 5배를 갔다는 거예요. 5배. 야 정말 받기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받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큰 수익 냈을, 정말 고마운 종목이 아닐 수가 없겠죠. 그런데 이러한 모든 시초, 처음 시발점을 끄는 게 바로 우리, 바로 s y c 틱이라는 겁니다. 그죠? 위로 쭉 쓰고, 거과 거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 갭을 이만큼 띄운 다음부터, 신규주에 처음 제대로 된붐을 일으켰던 우리 SYC 때 절대로 원웨이로 한 방에 죽는 일 있다, 없다, 없다. 왜? 돈이 들어왔기 때문이죠, 돈이. 우리가 그래서 돈의 힘을 항상 무시하면 안 돼요. 돈이 들어간 이상 그때부터 장난이 아니거든요. 누가 돈을 가지고 장난칩니까? 더군다나 100원, 200원도 아니고. 특히, 요 양봉을 보고, 요 기준봉을 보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 자, 이거 정말로 쉽게 죽지 않겠다. 조만간 큰 시세 한번 다시 한번 있을 수 있으니까, 요 시가선 아래로 는좀 모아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깨지 않고 말아올리고, 깨지 않고 말아올리고, 그죠? 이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죠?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 분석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올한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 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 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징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다리 매번 초 대박 낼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 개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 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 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트라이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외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은 나나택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매집이 싹다 끝나자마자 미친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총량은 3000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거고 상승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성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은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두회 이상 두배 이상 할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1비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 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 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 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개인 외국인 쪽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기관 쪽의 손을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호 펀드, 기타 법인 내 우인 조차 전부 다 매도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거 이런 밑바닥의 최근에 매수세 개인 수급입니다. 개인 수급. 자, 일반적인 개인이다 절대 아니죠. 자, 세력이 개인 창고 이용해 가지고 매집을 충분히 한 거고 거기에 외인들 이용해가 지고 다시 한번 쏜 겁니다. 얼마 전에 판 물량 다시 한번 사면서 물량 때 올린 거거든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오늘 상한가 라인이 어떻습니까? 처음 시초가 라인 그 위쪽, 자, 이 꼬리 달아줬던 그 위쪽 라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방 추세는 한번 깨진 상태입니다. 하방 추세 한번 깨진 상태에서 지금 밑에 하방 박스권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이 어마어마한 매물대, 여기를 잘 터치해 주고 소화해 주는 작업이 필수적으로 필요할 것으로 보여요. 왜? 요 매물대를 해결하지 않으면 저요 위쪽까지 올라가기 굉장히 힘들 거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1100억인데 유통 비율이 26%다. 즉 260억만 있으면은 전부 싹다내 맘대로 저 위쪽까지 날릴 수있다는 건데 사실상 이 유통 비율 260억도 아니에요. 유통 비율이라 하더라도 잠가 놓은 물량들 숨어 있는 물량들 빼고는 실질적으로 내가 마음대로 좌지우지하는데 필요한 수량은 훨씬 더 적습니다. 그래서 s y c t 덱은 지금부터 세력의 매집이 완전히 끝난 주식이다. 지금부터 위아래로 어마어마하게 해먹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눌릴 때마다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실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추격 매수는 말라라는 거죠. 왜? 분봉성 차트 한번 보실게요. 분봉성 차트 보시면 이렇게 움직임이 굉장히 괴랄합니다. 줄 때는 시원하게 주지만 밀 때는 또 시원하게 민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성으로 마이너스 순식간에 10% 보면은 이거 견딜 수 있는 개인 분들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추경매수 했다가 바로 마이너스 10% 추경매수 했다가 바로 마이너스 10% 이거 두번 때려맞으면 마이너스 30% 다시 한번또위쪽 올라가면 또 추경매수 하게 되죠 그런 다음 다시 한번또 흔들면 또 마이너스 자 이런 행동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눌릴 때 눌림목 구간에서 잡아 나간다면 오히려 큰 수익 줄수 있는 점, 너무나 좋은 종목이라는 거죠 제가 그러한 s y s t 때 눌림목 세력의 매수값 매집가, 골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 의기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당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 가셔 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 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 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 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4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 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